안녕하세요. 은하스타입니다. 오늘도 좀 소식을 전달해드리기 위해서 영상을 준비를 해봤습니다. 임영웅님의 팬분들이 또 굉장히 좋은 일을 하셨습니다. 좀 자세히 보면요. 포항과 대구 영웅시대에 이제 임영웅님 팬분들이 전동 침대와 온열 찜질기를 기부를 했습니다. 관계자분은요, 추운 겨울을 함께 이겨내고자 기부를 결심했다. 따뜻한 이렇게 기부의 취지를 밝히면서 요양원에 계신 이제 어르신분들께 따뜻한 겨울나기에 알맞은 온열 물품을 좀 기부를 하기로 결정을 했다고 말을 했습니다. 또 이 기부를 받은 요양병원 병원장도 영웅 바라기 덕분에 안심하며 겨울을 맞이할 수 있게 됐다. 이번 기회를 통해 우리 한가족 요양원 임직원들도 가수 임영웅을 함께 응원하게 됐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요즘에 요양병원이 굉장히 힘들대요. 코로나 때문에 면회 전혀 안 되고요. 또 코로나가 한번 퍼지면은 걷잡을 수 없을 정도로 걷잡을 수 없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면회도 안 되고 그렇기 때문에 더욱더 이제 힘든 하루하루를 보내고 계시다고 하는데, 이렇게 임영웅님의 팬분들이 굉장히 필요한 물품을 또 이렇게 전달을 해주셨습니다. 사진을 보면 감사장 받았고요. 직접 이렇게 받는 장면도 있고 후원 물품하고 적혀 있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영웅 바라기의 기부는 이번이 처음이 아닙니다. 지난해 십이월에 사랑의 열매 이제 기부를 시작으로요. 복지과를 통해서 독거 노인분들 도왔고요. 또, 또 대구 쪽에 생필품을 또 꾸준히 지금 기부를 하고 있다고 합니다. 기부라는 게 어떻게 보면 좀 어렵고 어떻게 보면 좀 쉬운데요. 이렇게 좀 추운 겨울에도 따뜻한 실천을 하는 걸 볼 수 있습니다. 지금 이러한 임영웅의 팬분들의 행동 때문에 임영웅님이 더욱더 국민 가수로서의 입지가 다져지고 더 많은 분들에게 선한 영향력이 전파가 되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영웅시대 분들의 빛나는 이야기를 좀 전달해드렸습니다. 기사가 하나 났습니다. 좀 자세히 보면요. 이제 김철민 님이 이제 세상을 떠나셨는데 이제 임영웅 님이 좀 배웅을 했다는 기사가 났습니다. 좀 자세히 보겠습니다. 타이틀은 김철민 따뜻했던 마지막 길, 진시몬, 임영웅, 이승철 등 배웅했다라는 글인데요. 자세히 보면 이렇게 지금 장례식장의 모습이 있고, 좀 글을 보면요. 개그맨 김철민 한평생 이제 광대로 남길 원했던 그의 마지막 가는 길은 외롭지 않다라고 이야기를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이제 고 김철민 님께서 말기암 투병 끝에 지난 십육 일에 이제 호스피스 병동에서 세상과 이제 이별을 하셨죠. 이박 삼 일 동안 장례가 진행이 됐다고 하는데요. 이때 이제 생전에 좀 사려 깊고 정이 넘쳤던 성격을 좀 알 수 있듯이 동료 연예인들이 좀 많이 왔다고 합니다.
뭐 윤효상님이 상주 역할을 했고요. 뭐 디제이 김태흥님, 개그맨 김현철님, 다양한 분들이 좀 온 걸 알 수 있습니다. 또 그리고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도전 꿈의 무대 이헌희 피디 분이 이박 삼일간 빈소를 지켰다고 합니다. 이현희 피디님은 이제 아침마당을 연출하신 분이고, 이제 임영웅님과 김철민님과 인연이 있죠. 임영웅님과 김철민님이 이제 인연이 아침마당에서 시작이 됐죠. 지금 이렇게 이현희 피디가 이박 삼일 동안 좀 지킨 걸 알 수 있습니다. 뭐 더불어서 개그맨 김학도님, 뭐 가수 진시몬님, 많은 분들이 오셨어요. 근데 자세히 보면은 가수 임영웅이 고인의 곁을 지켰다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거는 임영웅도 왔다는 거예요. 뭐 혹시 기자를 쓴 기자분이 잘못 본 게 아닐까라고 생각할 수 있는데, 이 케이비에스 아침마당 이현희 피디님도 오셨다는 거 보면은 임영웅님도 사실인 것 같습니다. 일단 뭐 기사에 따르면 임영웅님이 온 게 확실해 보입니다. 또 방송인 이제 김혜영님도 오셨고, 뭐 디제이 디오씨도 참석을 했고, 특히 또, 또 가수 이제 이승철님이 왔습니다. 생전에 자주 이제 안부를 할 정도로 우정이 깊었다고 하는데요. 또 그 이외에도 유재석, 정준하, 박명수, 심형래, 조세호, 이휘재, 김창렬, 홍록기, 이용식, 김태균, 임하룡님 등등 이렇게 왔다 가시거나 아니면 마음을 담아서 좀 조화를 보낸 걸 알 수 있습니다. 보면 조화가 쫙 보이는데요. 임영웅님 같은 경우는 이제 기사를 많이 봤을 거예요. 김철민님이 이제 투병을 하고 있는 모습도 봤고, 또 실제로 이제 김철민님이 밝혔었죠. 임영웅님이 내 노래를 커버해줘서 내가 지금 너무 기쁘다. 많은 분들이 나를 응원해주고 있고 나의 노래가 이제 많은 분들에게 알려졌다라고 되게 고마워하셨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김철민님이 이제 음반을 냈는데 홍보하기 직전에 이제 폐암 판정을 받은 거예요. 그래서 노래만 만들어 놓고 정말 아무것도 못했대요. 그런 와중에 이제 임영웅님이 그 노래를 많은 분들에게 알린 거죠. 자칫하면 정말 아예 묻힐 수도 있는 그 괜찮아라는 곡을 임영웅님이 김철민님 대신에 좀 홍보를 해준 거예요. 김철민님과 임영웅님은 이제 아침마당에 출연을 한 인연이 있어요. 또 김철민님이 직접 말을 했습니다. 계속 연락을 하는 사이가 아니다. 하지만 이렇게 임영웅 씨가 불러줬고 그 이후로 삼십만 명이 나의 노래를 들었다. 너무 고맙고 이 고마움 잊지 않겠다라고 좀 얘기를 했습니다. 지금 이 임영웅님 보면은 정말 마음이 따뜻한 사람인 걸 좀 알 수 있거든요. 이건 뭐 누가 시켜서 했겠습니까? 이 당시에는 임영웅님도 그렇게 유명 스타가 아니었고 마음에서 우러나서 한 거예요. 또 지금 빈소도 그래요. 사실 이렇게 두 분이 막 굉장히 친한 사이는 아니기 때문에 그냥 조화만 보내도 충분히 이제 마음이 전해지는데 직접 이렇게 임영웅님이 가서 좀 조의를 표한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사진을 보면은 이제 이거는 이제 임영웅님은 아니고 그 분위기를 좀 담은 것 같습니다. 김철민님은 정말 가는 길이 외롭지 않으셨을 것 같아요. 이렇게 항상 기사를 통해서 지금 많이 아프고 더 이상 이제 항생제로 듣지 않는다, 뭐 벤다조로 나왔을 때 시도를 하고 있다, 이렇게 희망적으로 많은 이제 메시지를 주셨는데 내가 버틸 수 있는 힘은 이제 임영웅 때문이다. 이 노래를 듣고 나는 힘이 난다. 너무 고맙다. 몇 번 말을 해주셨거든요. 이렇게 지금 임영웅님의 노래로서 또 누군가에게 또 꿈과 희망, 이렇게 큰 일을 좀 해낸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또 거기에 그치지 않고 이렇게 직접 이렇게 고인의 마지막 길을 임영웅님이 좀 함께 한 걸 좀 알 수 있죠. 이번 임영웅님의 행동을 보면 정말 정말 선한 사람이구나, 정말 넓게 넓게 보고 주변을 살피는 사람이구나라는 걸 다시 한번 느낄 수 있었습니다. 이런 임영웅님의 행동들이 성공할 수밖에 없는 이유가 아닌가 싶습니다. 실제로 좀 몸이 불편하시고 힘든 일을 겪고 있는 분들이 임영웅님의 노래를 듣고 좀 힘을 내는 걸 좀 알 수 있습니다. 뭐 이렇게 암과 싸우고 있는 분들도 임영웅님의 노래를 들으면서 좀 힐링을 하고 기분이 좋아져서 좀 덜 아픈 것 같다라고 이제 말을 하시는 분들도 있고, 또 뭐 남편을 먼저 이제 보냈는데 그 쓸쓸함을 임영웅의 노래로 나는 채우고 있다, 행복하다, 뭐 이런 글들도 있고요. 하루 종일 임영웅님 영상과 또 임영웅님 노래를 들으면서 삶을 더 풍요롭고 풍성하게 사랑하는 분들도 굉장히 많으세요. 또 어떤 분들은 아침마다 운동하면서 임영웅 노래 들으면서 건강을 좀 되찾는 분들도 많으시고요. 지금 이렇게 임영웅님이 노래라는 하나의 이제 매개체로 많은 분들에게 좀 힘을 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임영웅님이 단순히 노래만 좋아서 많은 분들이 임영웅 노래로 행복해지는 걸까요? 그런 것도 있겠지만 거기에 추가로 이렇게 임영웅님 팬분들이 아름다운 선행과 좀 기부에 앞장서고, 또 임영웅님도 팬들의 이름으로 이렇게 기부도 하고, 또 무명 시절부터 자신도 힘든 시절인데도 선행에 앞장서서 연탄 기부를 하고 봉사와 나눔을 실천을 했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많은 분들에게 더 삶의 위안이 되고 노래로서 좀 힐링이 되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임영웅님의 선한 영향력은 지금도 진행 중입니다. 오늘 소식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